연애 상담 의미 없는 이유 알려드릴게요. 연애 상담 의미 없는 이유. 의미가 왜 없냐면, 근데 제 채널은 연애 컨설팅이랑 달라요. 제 채널은 연애 컨설팅이니까 당연히 의미가 있습니다. 제 채널은. 근데 대부분의 연애 상담이 의미가 없는 이유는 딱 사실 한 가지인데 굳이 길게 두 가지로 늘려서 보면, 첫 번째는 경쟁자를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경쟁자가 그리고 더 많아졌어요. 최근에 경쟁자가 많아진 거 팩트예요. 에스엔에스 시대에서. 그러니까 예전 연애랑 지금 연애랑 다른 걸 모르고 있고, 두 번째는 연애 상담 의미 없는 이유는 사실 훈수밖에 더 될 수밖에 없어요. 훈수로, 훈수로 끝난다. 그나마 연애 컨설팅이 좀 나은데 경쟁자를 생각 안 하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연애 상담이라는 게. 실제로, 실제로 모솔분들, 그리고 솔로분들의 가장 큰 공포가 뭐냐면, 모솔 혹은 솔로분들의 가장 큰 공포가 뭐냐면 경쟁자의 존재예요. 이거는 사실 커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은 경쟁자의 존재를 이겨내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경쟁에서 승리한다는 거거든요. 사실 연애도 시장이기 때문에 연애 시장에서의 경쟁이 굉장히 차갑다. 그러니까 경쟁자의 존재를 못, 못 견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공포로 다가오는 거예요. 사실은 여성분들이나 이성을, 이성분들, 그러니까 남성이나 여성이나 이성 친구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은 현대 사회에서 많이 없어요. 영화나 드라마에서 연애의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학습했기 때문에. 그런데 첫 번째뿐만 아니라 연애에서 가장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이 경쟁자의 존재가 엄청나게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준다. 이걸 못 견디면은 이제 회피형 혹은 예민성이 돼가지고 무너져 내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경쟁자를 생각 안 하니까 연애 상담들이 다 훈수로 끝나는 거예요. 이 수많은 채널들 혹은 교과서들 한번 보세요. 연애 교과서들 보면 거기서 가장 문제인 게 경쟁자를 생각을 아예 안 해요. 그러니까 다 된 다음에, 사실은 연인 세팅이 다 된 다음에 연애를 그냥 이어나가는 것은 정말 쉬워요. 문제가 맨 첫 번째에 어떻게 접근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연인이 되느냐, 고백을 해야지 연인이 되죠. 고백하느냐에 가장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예전에는 그게 쉬웠어요. 예전. 그러니까 과거에는 쉬웠다. 에스엔에스가 없었을 때는 경쟁자가 뭐가 있어요? 그냥 해가, 해봤자 동네 친구 몇 명만 이기면은 그 연인을 차지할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짝사랑하시는 짝사랑 남녀 분들은 모두 디엠을 거의 한 스무 통씩 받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하루에. 하루에 스무 통씩. 그러니까 일 년이면은 거의 육천 명, 칠천 명의 사람들이 여러분의 연인들을 노리고 있다. 혹은 짝사랑 남녀들을 눈독 들이고 있다. 그걸 어떻게 이길 것인가. 그게 이제 진정한 연애 컨설팅이랑 연애 상담이랑 다른 거고. 그러니까 경쟁자의 존재를 늘 머릿속에 놓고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떻게 해서 경쟁자에 대비 이길까.
경쟁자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까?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경쟁자를 이겨야 된다. 그러니까 경쟁자보다 더 나은 사람이 돼야 돼요. 경쟁자보다. 그러니까 진짜로 좋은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니에요. 예전처럼 뭐 학교 선생님 그리고 누군가가 중매를 서줘가지고 그냥 그거 결혼 한번 하고 나면 평생 동안 가는 게 아니라고요. 일 년에 칠천 명 이상의 사람들이 여러분의 현재 연인 혹은 미래의 연인, 짝사랑하는 남녀들을 노리고 있다. 그걸 늘 마음속에 담아두어야 진짜 연애 전략을 세울 수 있다. 연애 전략은 뭐다? 그리고 희소성으로 결정된다. 여러분들이 희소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희소. 스-, 여러분이 결국에는 유니크, 한정판이 되어야 돼요. 한정판. 그런 것을 늘 마음속에 새겨야 된다.